잠깐만요.
머리.
응, 머리도 하고.
오, 잘생겨 보이지?
됐어. Good job. 여기 챙겨주면.
Woke up today, looked at your picture just to get me started.
날씨 좋다. 그죠?
너무 좋아요.
날씨 좋죠? 아. 오, 좋아. 됐어. 오.
좀 가렸거든 이거.
오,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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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많다. 오, 좋아, 좋아. 많아, 많아. 뉴욕에서 먹는 첫 아이스크림. 모든 게 다 처음이야. 모든 게, 모든 게 다 처음이야. First time in my life.
가자. 아니,
아이고, good job. 초록 매실, 매실, 아, 오글.
땅 가서
초록 매실, 널 깨물어주고 싶어. 앙.
자, 브루클린. 자, 여기가 줄리아나라는 피자집인데요. 현지인이 추천하는 가장 맛있는 피자집이라고 합니다. 브루클린에서. 아, 귀엽다. 예쁘다.
약간 박카스 느낌인데 큰 거?
어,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병이 너무 예뻐요.
근데 우리 와이프는 우리 쪽 일하는 사람들을 좀 약간 부럽게 보는 경향이 있어.
한 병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병이 안 돼요. 어, 미국을 진작에 왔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늦게 왔죠. 그래서 저는 코로나 한 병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받아 드셔야죠, 이사님.
쉽지 않아요.
그거 하나만 주세요.
뭐 이렇게 찍는 거랑 처음 해봐, 처음 해봤어. 나 음식을 잘 안 찍잖아. 이건 뭐예요? 와사비예요?
과카몰리.
와사비가, 와사비를 이렇게 많이 뿌렸나 했네.
나 아무거나 사 먹어.
진짜 피자를 거의 마지막 피자가 언제지?
그 한인
한 이, 이, 몇 년 됐다. 음. 피자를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아, 맛있네요, 미국 피자. 역시 닌자 거북이가 좋아할 만합니다. 존탁 in 뉴욕.
면도를 하셨네요.
옷이 존탁, 옷이 존, 옷이 존이겠지. 존탁 in 뉴욕. 빵. 면도한 존탁. 빵. 어, 이게 씨디 누가, 누가 드린 거야?
Yeah.
And you know what? You can show this. Thank you very much.
Yeah, yeah. Have a good day. Ah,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kay, have a good day. Thank you. Yeah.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우리 이동.
야, <laughs> 장관이다. 와우. 야. 와우.
우와. 와, 나한테 인사했어 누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바보네. 아, 모델빨이 아니라 배경빨입니다. 진짜. 아, 도시빨. 아, 난리 납니다. 어우, 셀카 잘 나왔다. 오. <laughs> 셀카 잘 나왔다. 오, 셀카 잘 나왔다. 이거 하나 올려줄까? 카페에다가?
너무 잘 나왔는데?
아, 카페 올려줘야지. 카페에다 올려줘야지. <laughs> 이제 일어나실 때 됐지? 오케이, 일곱 시 넘었네. 일, 일, 아침 일어나셨겠다 다들. 오케이. 아, 끝났네. 아, 끝났네. 아이고, 난리 났다. 어, 끝났어, 끝났어.
어.
하는 것처럼 움직이네.
네.
덜덜거리는 그죠?
여기 미국에만 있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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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난 독하기 편해. 아, 틀에 박힌 건 안해. 아, 더 자유로운 곳에 나를 선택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실수 좀 하면 어때?
아, 이렇게야? 반대쪽이야?
뭔가를 하나 더 배웠네. 점점 선명해지는 나를 발견해.
그래요? 거기서 그냥 어두운 옷으로 바꿔 입으면 되겠죠? 오케이, 끝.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 이틀 이틀 바짝 좋아서 사진 촬영했습니다. 아, 너무 그냥 아름다운, 가만히 서 있어도 좋은 이런 곳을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일정이었습니다. 마음에 드실런지요? 마음에 드실런지요? 아, 시원하다.
오, 머리 바뀌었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시원하다. 테니스를 좀 배워봐야 되는데. 한 번 쳐봤어. 한 번. 딱 한 번. 뭐 입었는데요? 모습이 보이지 않아.
잘 친구가 없구나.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나를 보라고 하면 얼굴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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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보라고 하면 얼굴 이렇게 밑에서 얼굴 이렇게 되고.
그거라도 확인하라고.
야, 잘한다.
들어와, 막어. 너무 좋습니다.
옆으로.
됐습니다.
네.
옷 갈아입으실게요.
오케이, 다시.
야, 근데 훈식이는 확실히 체대라 던지는 것도 좀 배운 사람처럼 던진다 느낌이.
이게 또 올리면 나가고.
아니, 공을 안고 있는 게 체대인 안고 있는 저 느낌이었다.
아, 오케이, 알았다. 이렇게 몸으로 밀어야 되네. 아하.
어, 어깨로, 허리로, 허리로 돌려, 허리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몸으로 미는 거네.
골프 스윙이랑 똑같아. 골프 스윙 당겨서 허리 돌리는 거잖아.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어야 되네. 아하. 그것만 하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갑시다.
어, 이렇게.
그래, 좋아. 지금 그래.
지금, 지금이야.
귀엽게 안 하고 이 정도만 하면 돼.
아우 아우 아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공했어.
엥.
아유, 고생 많았네. 본 중에 야 제일 힘들어 보였다, 야.
아, 힘들어 힘들어. 형, 항마력. 아우.
점점 적응되시는 것 같은데.
아유, 이제 뭐 적응 보시죠.
잠시만요.
바람 미쳤어, 바람.
아, 여기는 되게 스튜디오가 좋겠네.
자, 이쪽으로 보세요.
식당 요 컷까지만 찍겠습니다.
먹고 맛있게 음미한다. 맛있다. 미소가 절로 나온다.
근데 맛이 별로예요. <laughs> 맛이 별론데?
근데 엄청 실해 보이는데.
아이돌이다.
그거 그냥 물고 한번 해볼까? 그냥 물고 손 내리고 더 아이돌처럼.
아! 아! 가버렸다. 진짜 미쳐버리겠다.
좋아하게.
오나나 오나나. 어, 예쁘다.
오케이, 그렇게.
오, 이거 진짜 발라드 같아.
바꿀게요.
발라더가. 저 근데 요번 앨범에 발라드도 몇 개 있어요.
야, 이거 머리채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저 아, 진짜.
야, 이거 포토제닉하다. 야, 야, 이거 베스트인데?
아, 아, 아.
저거 누가 봐도 머리채인데.
와, 지금 뻔한 것들에서 또 원하지 않을
아, 우리 또 칭찬받겠네. <laughs> 어디 갔어, 쌤?
됐어. 이제와 난 나에게
이거 그냥 연결 없. 오케이, 끝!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우, 좋았다. 잘생겼다, 야. 아우.
자, 시즌그리팅 이천이십사. 어, 미국에 이어서 한국에서도 약간 한국 같지 않은 분위기로 찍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물이기를 바라봅니다. 자, this is for you.